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PETERCHESS. 오늘 영상에서는 우주비행 저격수 deck 운영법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deck에서는 가장 핵심인 유닛은 티모입니다. 티모는 에이피 딜량을 넣고 시너지는 우주비행사, 저격수 이렇게 두 가지 시너지를 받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그래서 두 가지를 보고 deck 구성을 할 건데요. 첫 번째는 티모한테 어울릴 법한 마나 또는 에이피템이 뜨는 경우에는 초반 아리캐리로 별수호자 deck을 운영을 할 거고, 또는 카시오피아가 일찍 뜨면 탱라인이랑 같이 활용해서 빌드업을 하도록 합니다. 카시오피아의 장점은 마나통이 적어서 공클이 빠르기도 하고 궁으로 적군한테 십이 초 동안 지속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tier가 높은 챔피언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에이피나 또는 마나템이 뜨지 않았으면 빌드업을 선봉대 탱라인을 활용하는 삼 사이버 deck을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남는 것 중에 조개 먹을게요. 이 다시 오에서는 오 렙으로 up하시고, 저는 지금 삼 연승한 상태인데 사 연승하기엔 조금 약해 보여서 reroll 할게요. 이런 식으로 남들보다 먼저 오 렙 상점을 보게 되면 운 좋게 사코 유닛이 뜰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 티모를 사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삼 사이버 stat이 조금 더 좋아서 별 수호자 유닛들이랑 교체할게요. 티모의 코어템들은 이제 되도록 blue 그리고 모렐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남는 템 슬롯은 라중모 또는 루덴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티모한테 어울리는 템이 초반에 안 나오면 수호천사 이온 충격기를 노려보시고 만들어서 선봉대 제이스한테 주면 초반에 연승하기가 좋습니다. 만약에 제이스가 없다면 이 아이템들은 다른 탱라인 유닛한테 주다가 최종 build에는 나르한테 주시면 됩니다. 방금 판은 연승으로 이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완제템이 하나도 없어서 졌네요. 지금 벤치에 애쉬가 있는데 최장 조합에서 애쉬를 활용할 거예요. 초반에 뜨면 이자가 무리 안 가는 선에서 들고 있어도 되는데, 만약 이 다시 오 스테이지인데 애쉬 하나 때문에 십 원 이자를 못 만들었다면 저는 아마 그냥 팔고 초반 이자 챙기는 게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이버 빌드업 할 거니까 레오는 살게요. 조끼랑 벨트 획득, 조끼 하나 추가서 수호천사 하나는 미리 만들어서 쓰고, 그리고 시공을 생각해서 제이스는 빼고 오공을 넣을게요. 지금 템들이 잘 안 떴지만 템들이 너무 놀면 안 돼서 그냥 서풍 바로 만들도록 할게요. 삼 다시 이에서는 꼭 육 레벨 up하시고 저는 여기서 시공 추가할게요. 만약 지금 pair로 잡힌 유닛들이 벤치에 많으면 reroll 하는 게 좋고, 또는 연패 중이면 deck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근데 나름 deck이 안정돼서 돈 모아서 칠 렙 때 reroll 할게요.
여기서는 연운 지팡이가 가장 좋겠죠? 연운 먹을게요. 블루 만들어서 바로 팀한테 줄게요. 지금 빌드업으로 삼 사이버 쓰지만 최종 조합에서는 탱라인은 노틸러스, 나르, 블리츠 오공, 딜러는 티모, 애쉬, 유틸챔은 카르마, 룰루, 진이랑 케이틀 쓰고 사저격수 가도 되긴 하지만 어차피 티모가 메인 딜러이기 때문에 여러 유닛으로 딜을 넣는 것보다 탱 유닛을 세워서 티모의 딜 지속시간을 연장시켜 전투를 오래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지금은 아직 우주비행사 시너지를 못 봐서 티모가 궁 쓰는 타이밍이 조금 밀리는데 칠 렙부터는 우주비행사 찾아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티모랑 노틸이 있어서 나르만 더 찾으면 되겠죠. 조개 두 개, 연운, 비에프검, 곡궁까지. 사 다시 일에선 칠 렙 올리고 이제 덱 강화할게요. 필요한 유닛들을 꼭 안 뜰 수도 있으니까 시너지 낼 수 있는 유닛들은 용병으로 사서 잠깐 써주도록 합니다. 아, 나르가 안 떠서 잠시 사저격으로 갈게요. 티모가 지금 이성이긴 한데 우주비행사 시너지를 받아야 강해서 나르 찾아볼 겸 조금 더 돌려보죠. 카르마 넣어주고, 어, 드디어 떴다. 이러면 이저격으로 다시 교체를 하고 에이디템은 그냥 애쉬한테 줄게요. 애쉬는 천상 시너지를 받기 때문에 진 대신 선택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팔 렙 때 룰루 넣어서 신비 천상 받고 레오나 빼고 블리츠 넣으면 팔 렙 조합이 완성입니다. 지금 문제는 근데 탱라인이 너무 약해가지고 너무 빨리 뚫리네요. 그나마 페어로 잡혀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이저격으로 갈 거니까 베인 그리고 진은 팔게요. 티모 딜 조금 더 올려줘야 돼서 지팡이 먹을게요. 노틸 이성 좋습니다. 티모 루덴 바로 만들어주고 노틸 이성이니까 레오나는 팔고 시공 시너지 넣을게요. 기본 배치는 이런 식으로 노틸 일선을 세우고 딜러는 양쪽 코너에 두고 옆에다가 블리츠 미키까지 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카르마는 티모한테 쉴드 부여하게끔 배치를 해주세요.
지팡이 뒤집개 니코의 도움 골드까지. 오 다시 일에서는 팔 렙 찍고 이제 페어도 풀 겸 룰루를 한번 찾아볼게요. 오룰루 나르 이상 나이스. 나르한테 이온 충격기 만들어주고 노틸은 구원 만들어줄게요. 나르한테 이온 충격기가 좋은 게 상대 유닛 마법 저항력을 무력화하면서 티모 딜이 더 잘 들어가게끔 어시스트를 해줄 수 있어요. 수호 천사까지 있기 때문에 궁은 뭐 거의 발동된다고 보면 되겠죠. 나르는 이렇게 가는 게 제 생각에 근본템이고, 그래서 초반에 에이피 마나템이 안 나와도 가인 이온 충격기 제이스로 시작하면 좋습니다. 니코 도움 딱히 쓸 유닛 없어서 그냥 룰루한테 쓰죠. 덱 조합은 이제 다 맞춰서 골드 모으면서 구렙 각 보면 됩니다. 애쉬가 생각보다 딜을 잘 넣긴 하네요. 여기서 루덴 먹고 티모한테 주면 가장 좋겠죠? 아, 라위 먹을게요. 라위는 애쉬한테 주고, 블리츠 서풍 조합을 쓸 때는 지금처럼 서풍 보유한 유닛은 코너에다 배치를 하고 블리츠는 서풍이랑 같은 쪽에다가 배치해줍니다. 대부분 상대들은 캐리 유닛이 안 끌리게 미끼를 둘 텐데 코너 서풍을 하고 블리츠를 쓰면 캐리를 조금 더 쉽게 그랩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상황처럼 루시안은 띄우고 코그모 그랩, 이 배치는 정찰하면서 각이 나올 때 쓰면 질전투도 역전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판 템이 몇 개야? <laughs> 좋네요. 육 다시 일 구렙 찍고 저는 여기서 에코 넣을게요. 템은 에코한테 일단 주고 라중모는 티모한테, 여기는 에코 왼쪽으로 띄우면 좋고 여기도 마찬가지. 티모를 반대편 코너에 두고 법사덱은 탱킹력이 약해서 앞라인 띄울게요. 천상을 넣으니까 확실히 티모의 생존도가 좋네요. 오래 버텨. 칠 연승 좋습니다.
메이지덱만 남았네요 이제. 아, 나르 궁이 오공공한테 끊겼다. 음, 너무 못 싸웠다 이번엔. 암별 먹고 시너지 강화할게요. 지금 법사덱만 남아있으니까 소울 넣고 마나 깎는 쪽으로 해야겠어요. 이거 이성 나와주려나? 까비. 일단 에코랑 교체를 하고 나르궁 이번에 제대로 들어갔다. 나이스. 이제 이쪽 맞을 차례인데 잔나 찾았네. 와, 육별인데 제라스 빅토르도 별수호자 받고 있어요. 일단 빅토르 띄워보고 어떤지 한번 보죠. 와, 너무 센데 이거 이거 어떻게 이겨? 아, 일단 살았어요. 아, 거학은 그닥 도움 안 되는데. 뭐 니코 도움엔 나이스. 이거 바로 소울 넣어줄게요. 거학은 아무나 나눠줄게요. 서풍을 제라스는 못 띄우고 빅토르는 별로였으니까 잔나를 띄우던가 하고 배치를 장막 최대한 피해서 해볼게요. 응? 제라스를 코너에서 뺀다고? 이러면 서풍 블리츠 콤보에서 잔나 땡기는 게 좋겠죠? 나이스. 일단 계획대로 되고 있어. 이러면 잔나 씨씨 제거해서 할만하거든요?
여기 잘하면 한 방에 보낼 수 있나? 제발. Let's get it, 지지. 하, 끝에 가서 힘들었지만 오늘 영상 통해서 우주비행 저격덱을 소개를 했고요. 오늘 한 버전은 탱라인이 든든해서 티모가 딜하기가 조금 더 좋습니다. 여러분도 랭게임 돌리면서 각이 나온다면 한번 해보시길 바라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궁금한 거나 피드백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 Bye bye. 피터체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